우크라이나가 미국산 에이테이킴스 미사일을 러시아 영토를 향해 발사해 사상자가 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죠. 그동안 러시아 본토 타격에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할 수 없게 한 미국의 제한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사실 불만이 많았습니다. 미국이 이 미사일 사용을 러시아 영토 공격에 사용하게 허용할 것이라는 외신의 보도가 나왔었지요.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모두 전략적으로 NCND, 그러니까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그런 기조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돌연 한국이 나서서 관련 정보, 즉 외신 보도 내용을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미국 측은 우크라이나에 이미 제공한 이 에이테킴스의 사거리를 늘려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는 걸 허용할 것이다 는 사실을 한국에 사전 통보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G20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로 현지 프레스센터에서 기자들한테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공식적인 언급을 자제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대한민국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미국이 우리에겐 알려줬어요 라고 자랑하듯 정보 확인을 한 게 이게 도대체 정상적인 상황 판단 능력이 있는 사람들인지 참 헷갈려요. 정신 나간 짓을 한 겁니다. 어린애들 같은 우리 외교안보 최고위 당국자의 머리와 판단에 우리 안보를 맡기고 있다는 것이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 하여튼 아주 불안하긴 불안한 모양입니다. 본인들의 위상과 판단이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지 못하니까 아무 소리나 생각나는 대로 지껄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미국이 결정하면 미리미리 알려온다고 자랑스럽게 까불어댄 거지요. 불안합니다.